가슴 벅차오르는 새해가 밝았지만 우리 군은 완벽한 군사대비태세 유지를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임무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지훈 기자가 중부전선 최전방을 철통같이 지키는 육군 15사단의 GOP 완전경계작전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으로 겨울 왕국을 방불케 하는 강원도 화천. 한파특보가 발효됐지만 장병들은 생명줄과 같은 작전로와 보급로를 확보하기 위해 제설작전을 벌입니다. 깎아지른 듯 가파른 경사에 제설 차량은 접근조차 힘들고 모든 작전은 인력이 우선입니다.
초동조치 분대 A형 투입 실시하겠습니다.
장병들의 전투감각 유지를 위한 상황조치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체감온도 30도를 밑도는 강추위에도 초동조치 분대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자신의 임무를 위해 작전지역으로 투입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행복한 연말연시 보낼 수 있도록 이곳 GOP 정중앙에서 완전작전 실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부대 화이팅!
새해를 맞은 토끼띠 장병들은 수줍은 새해 인사도 건네봅니다.
떠오르는 새해, 이곳 최전방은 토끼띠 장병들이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한민국 화이팅!
새해에도 각자의 위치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육군 15사단 장병들. 전방부대 장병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적의 움직임을 주시하면서 휴전선 155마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중부전선 최전방을 수호하는 육군 15사단. 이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은 계속됩니다. 국민 여러분, 국군장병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중부전선 최전방에서 국방뉴스 유시훈입니다.